안녕하십니까? 김영효이비인후과 원장 김영효입니다. 수면 무호흡은 원래 옆 사람이 더 민감하게 느낍니다. 지나치게 큰 소리로 코를 골거나 코를 골다가 갑자기 크 하고 숨을 멈추는 무호흡이 있다면 수면무호흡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거나 자고 일어났는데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아픈 경우, 밤에 충분히 수면을 취했는데도 낮에 자주 졸립고 낮잠을 자야 하는 경우 등도 수면무호흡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확장시켜주는 목 근육의 힘이 약해져서 수면 중에 기도가 점점 좁아지면서 코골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점점 좁아지던 기도가 폐쇄되면서 마침내 숨을 쉴 수 없게 되어서 수면무호흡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코골이라는 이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코의 문제 때문에 수면무호흡이 발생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시는데요. 코골이와 무호흡은 사실 목의 문제 때문에 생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면무호흡증후군을 방치하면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심장과 뇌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혈압, 부정맥, 심근경색, 뇌졸중, 치매 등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들이 모두 수면 무호흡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심장과 뇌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수면 무호흡을 방치하지 말고 적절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수면무호흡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한 표준적인 검사는 수면다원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환자분이 검사실에서 야간에 수면을 취하시면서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먼저 뇌파 측정을 통해서 수면의 질을 평가하고 수면 무호흡이 객관적으로 얼마나 심한지, 또 무호흡이 어떤 자세와 어떤 수면 단계에서 나타나는지, 혈액 내 산소 포화도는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리고 부정맥 등의 이상현상은 나타나지 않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검사비의 팔십 퍼센트를 건강보험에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수면다원 검사 지정기관으로 등록된 의료기관에서 검사를 받으시면 큰 비용 부담 없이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후군 환자에서 어떤 치료를 선택할 것인지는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좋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성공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에 머무르기 때문에 수술을 받고 나서도 무호흡이 지속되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따라서 수술은 좀 더 젊은 환자분, 전신마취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고 위험성이 비교적 적은 분들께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편도가 큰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편도를 제거하면 기도가 많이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의 성공률이 높아서 이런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수술을 고려할 수 있는 대상이 되십니다. 반면에 좀 더 연세가 있으시거나 전신마취에 대한 위험성, 거부감이 높으신 분들은 양압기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수술을 받고 수면 무호흡이 남아있다면 그때 다시 양압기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우선 양압기를 사용해 보시다가 불편하고 사용이 어려우시면 나중에 수술적 치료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